17번 문제부터는 스프링클러 설비와 가스계소화설비 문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층을 제외한 10층 이하인 소방대상물 중 특수 가연물을 저장 취급하는 공장의 경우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는 정답은 3, 30개입니다. 우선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는 실제 화재가 발생했을 때 개방될 것으로 예상되는 개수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준 개수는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10층 이하냐 아니면 11층 이상이냐에 따라 크게 분류가 되고요. 11층 이상인 경우는 기준 개수를 30개로 정하고 있습니다. 10층 이하인 경우를 보시면 공장 중에서도 특수 가연물을 저장 취급하는 것은 기준 개수가 30개, 그리고 판매시설과 판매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복합 건축물의 경우도 기준 개수를 30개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 밖의 것으로서 헤드의 부착 높이가 8m 이상인 경우에는 기준 개수를 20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 개수 문제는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암기 부탁드리겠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의 수원 저수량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4, 48제곱미터 이상입니다. 위에 조건을 보시면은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10층 이하이면서 용도가 판매시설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기준 개수가 30개였죠. 이 부분을 잘 기억해 주시고 문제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은 수원의 저수량 산정 방법을 적어놨는데요. 우선 폐쇄형 헤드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위의 조건에서도 헤드가 폐쇄형이기 때문에 요 폐쇄형 헤드의 기준을 따라 주셔야 하는데요. 30층 미만의 경우는 헤드 기준 개수에 1.6제곱미터를 곱해주면 되기 때문에 기준 개수 30개에 1.6을 곱한 48 세제곱미터 이상이 되면 되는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여기 단위가 제곱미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곱미터가 아닌 모두 세제곱미터입니다. 죄송합니다. 요 풀이팁에서 1.6은 어떻게 나온 값이냐? 스프링클러 헤드의 방수량인 80lpm에 방수시간 20분을 곱한 값입니다.
30층 이상, 50층 이상과 같이 규모가 커질수록 그 방수 시간이 더욱더 길게 확보가 되어야 하는데요. 3.2 같은 경우에는 80의 방수 시간 40분을 곱해준 값이고요. 4.8은 80의 방수 시간 60분을 곱해준 값입니다. 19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알람 밸브의 클래퍼가 개방되었을 때 발생하는 현상으로 옳지 않는 것은 1. 압력 스위치 동작, 2. 화재 표시등 및 밸브 개방 표시등 점등, 3. 헤드 개방 및 방수, 4. 사이렌 발령. 정답은 3. 헤드 개방 및 방수입니다. 우선적으로 화재가 발생해서 헤드가 개방되고 그 헤드로부터 방수가 진행돼야 이제 2차 측 배관에 압력이 저하가 되고 2차 측 압력 배관이 저하가 되면은 1차 측의 압력이 2차 측의 압력보다 높아져서 알람 밸브의 클래퍼가 개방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따라서 헤드 개방 및 방수는 알람 밸브의 클래퍼가 개방되기 전에 이루어지는 현상입니다. 20번 문제입니다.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작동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은 2번입니다. 우선적으로 화재가 발생해서 헤드가 개방되고 그 헤드에서 물이 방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2차 측 배관의 압력이 저하가 되고 1차 측 압력이 2차 측 압력보다 높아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수 검지 장치, 즉 알람 밸브의 클래퍼가 개방하게 됩니다. 그러면 클래퍼가 개방하게 되면은 가압수의 일부가 C-string hole을 통하여 압력 스위치를 작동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방수가 계속 진행돼서 1차 측 배관의 압력도 더 저하돼서 펌프 기동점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펌프가 기동하게 됩니다. 21번 문제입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점검 시 A 또는 B 감지기 하나만 작동시킬 경우 확인사항으로 옳은 것은 1. 유수검지장치 작동 확인, 2. 밸브 개방 표시등 점등 여부 확인, 3. 경종 또는 사이렌 경보 및 화재 표시등 점등 여부 확인, 4. 펌프 자동 기동 확인.
정답은 3번입니다. A회로 감지기 또는 B회로 감지기 하나만 작동하더라도 재실자들이 빠르게 피난을 하거나 관계인 등이 신속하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경종 또는 사이렌이 경보하여야 하고 화재 표시등이 점등하여야 합니다. 22번 문제입니다. 동결 우려가 있는 장소에 설치할 수 없는 스프링클러 설비는 1. 습식, 2. 건식, 3. 준비작동식, 4. 일제살수식. 정답은 1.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입니다. 습식 같은 경우는 1차 측과 2차 측 배관이 모두 가압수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영하의 날씨에는 동결 우려가 있습니다. 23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밸브를 개방하였을 경우 확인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소화펌프 자동기동, 2. 화재 표시등 및 밸브 개방 표시등 점등, 3. 해당 방호구역 경보 확인, 4. 유수 검지장치의 전자밸브 동작 확인. 정답은 4. 유수 검지장치의 전자밸브 동작 확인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밸브는 시험 밸브라고 하는데요. 이 시험 밸브는 습식과 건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설치되어 점검을 할 때 이용되고 있습니다. 유수검지장치에 전자밸브가 설치되는 경우는 준비 작동식 설비이기 때문에 4번 보기는 틀린 보기입니다. 시험 밸브를 개방하게 되면은 실제 화재가 발생했을 때와 매우 유사한데요. 따라서 해당 방호구역의 경보가 잘 발령되는지, 그리고 제어반에서 화재 표시등과 밸브 개방 표시등이 잘 점등되는지 확인해 주셔야 하고요. 시험이 지속됨에 따라 배관 압력이 펌프의 기동점까지 저하가 되면은 소화 펌프가 자동 기동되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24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밸브를 개방하였을 경우 측정되어야 하는 방수 성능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1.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수량은 80 LPM 이상, 방수 압력은 0.1메가파스칼 이상 1.2메가파스칼 이하여야 합니다. 옆에 사진과 같이 평상시에 시험 밸브는 잠겨 있어야 되고요. 요 압력 지시계는 0.1메가파스칼 이상 1.2메가파스칼 이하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합니다.
25번 문제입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유수검지 장치를 작동시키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배관 말단의 시험 밸브 개방, 2. Supervisory 판넬의 수동 조작 스위치 작동, 3. 감시 제어반에서 동작 시험 스위치 및 회로 선택 스위치로 작동, 4. 해당 방호구역의 감지기 2개 회로 작동. 정답은 1. 배관 말단의 시험 밸브 개방입니다. 요 1번 보기와 같은 경우는 습식과 건식 스프링클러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은 준비 작동식 유수검지 장치를 작동시키는 방법 5가지를 적어놨기 때문에 잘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26번 문제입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 밸브 개방 시험 전 아래 그림에서 밸브의 안전조치 상태로 옳은 것은? 정답은 2. 1차 측 개폐 밸브는 개방, 2차 측 개폐 밸브는 폐쇄 상태여야 합니다. 2차 측 개폐 밸브가 폐쇄되어야 하는 이유는 준비 작동식 밸브의 2차 측은 대기압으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2차 측으로 물이 넘어가게 되면은 부식이나 온도가 낮은 곳에서는 동결의 우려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2차 측 배관으로 물이 넘어가지 않도록 꼭 2차 측 개폐 밸브를 폐쇄시켜주고 시험을 하셔야 합니다. 27번 문제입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장점이 아닌 것은 1. 가연물 내부에서 연소하는 화재에 적합하다. 2. 방사시 소음이 적다. 3. 화재 진화 후 깨끗하다. 4. 비전도성이므로 전기화재에 좋다. 정답은 2. 이산화탄소 소화설비는 방사시의 소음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래의 장점과 단점을 잘 정리해 주었으니 암기 부탁드리겠습니다. 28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가스계 소화설비의 약재 방출 방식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1. 전역 방출 방식입니다. 전역 방출 방식은 배관과 분사헤드가 고정 설치되어 있고 밀폐 방호구역 내에 소화약제를 방출하는 방식입니다. 29번 문제입니다. 가스계 소화설비의 점검 전 안전조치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은 3번입니다. 우선적으로 기동용기와 선택밸브, 그리고 기동용기와 저장용기가 연결되어 있는 동관을 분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제어반에서 솔레노이드 밸브를 연동 정지 상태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나서 기동용기 함에 있는 안전핀을 솔레노이드에 체결시켜주고 솔레노이드를 안전하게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솔레노이드를 안전한 위치에 둔 이후에 안전핀을 제거하여 이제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30번 문제입니다. 두 개소 이상의 방호구역 또는 방호 대상물에서 가스계 소화약제 저장 용기를 공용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설치하는 구성 요소는? 정답은 4. 선택 밸브입니다. 가스계 소화약제의 저장 용기가 개방됐을 때는 화재실로만 가스 소화약제가 방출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선택 밸브를 통해서 화재실에만 가스계 소화약제가 방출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31번 문제입니다. 가스계 소화설비 점검을 위하여 솔레노이드 밸브를 분리한 후 수동 조작함을 작동시킬 때 확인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방출 표시등 점등 확인, 2. 경보 발령 여부 확인, 3. 지연장치의 지연시간 체크 확인, 4. 솔레노이드 밸브 작동 여부 확인. 정답은 1. 방출 표시등 점등 확인입니다. 방출 표시등은 압력 스위치가 작동했을 때 점등이 되어야 합니다. 아래 풀이팁을 보시면은 이제 시험 시에 확인사항 5가지를 적어놨는데요. 이 부분도 잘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32번 문제입니다. 가스계 소화설비를 점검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제어반의 수동 조작 스위치를 기동 위치로 전환하여 작동한다. 2. 방호구역 내의 교차회로 감지기를 동작시킨다. 3. 제어반의 동작시험 스위치와 회로 선택 스위치를 전환하여 작동한다. 4. 안전클립 제거 후 솔레노이드 밸브의 수동 조작 버튼을 누른다. 정답은 3. 제어반의 동작시험 스위치와 회로 선택 스위치를 전환하여 작동한다입니다. 이는 가스계 소화설비가 아닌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를 점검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아래 프리팁에 이제 솔레노이드 밸브 격발시험 방법 4가지를 적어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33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가스계 소화설비 기동용기함의 압력 스위치 점검 시험을 할 때 확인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4. 방호구역 출입문 상단의 방출 표시등 점등 여부 확인입니다. 가스계 소화설비를 점검할 때 이 압력 스위치를 작동시키게 되면은 방출 표시등이 점등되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방출 표시등은 첫 번째로는 방호구역 출입문 상단에 있고요. 두 번째는 제어반에, 그리고 세 번째에 수동 조작함에 있기 때문에 요 세 가지의 방출 표시등이 모두 점등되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어반과 펌프에 관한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